A few moments later.
지금 엔트리 eos 5분 파워볼 수익픽 진행 중이고요. 구중 없이 실시간 픽 보여드리고 있는데 12승 2패 진행 중입니다. 결과 나오기 1초 전! 1원도 나이스! 아, 데칼 너무 예쁘다. 제가 본 그림 그대로 나왔어요. 169회차부터 162회차까지 쭉 기점으로 데칼 그대로 나왔죠? 이어서 7연승 갑니다. 어디 보자. 170회차 1번 볼 오버로 연승 갈게요. 결과 나오기 5초 전. 나이스 1오버. 막 미쳤는데? 이거 그림대로 쭉 나오네. 7연승 여지없죠. 현재 14승 2패 진행 중입니다. 저희 올킬 가족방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랑 실시간 지금 보여드리는 거와 같이 구중 없는 수익픽 진행 중입니다. 혼자서 돈 복구 금액 자꾸 늘리지 마시고 같이 가족방에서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 링크 클릭하시고 연락주세요. 결과 나오기 20초 전. 과연 그림대로 줄 것인가? 1원도 그대로 나오나요? 아이 까비. 14승 3패로 픽 마감할게요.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 고정 링크 클릭하고 저희 가족방 입장 문의 주시면 제가 연락드립니다.
I'll be back.